사계절을 통틀어서 이 선물은 가장 부담 없고 받는 사람도 기분 좋고 특별한 느낌을 주는 선물인데요. 별건 아니에요. 이건 바로 뭐냐면, 안녕하세요, 재림 작가입니다. 짠! 오늘의 사연 보시죠. 작가님, 제가 소개팅 나갈 때마다 잘 안 돼서 그러는데 이번에는 좀 잘 되고 싶어서 선물로 분위기를 좀 띄워보고 싶은데 어떤 선물이 있을까요? 으이그, 호구야. 처음부터 무슨 선물. 저라면 첫 소개팅인데 상대방 생일날 만나는 거거나 뭐 그런 거 아니면 선물을 굳이 주진 않을 것 같아요. 예능을 너무 많이 보신 것 같아요. 하지만 내가 상대방이 이미 사진으로 보고 뭐 통화나 카톡을 해보고 마음에 들었을 때 이 사람한테 더 좋은 사람으로 보여지고 싶거나 뭐 센스 있는 사람으로 보여지고 싶다면 선물은 나쁘지 않죠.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이번에는 계절별로 센스 있는 선물, 그리고 마지막에는 사계절 공통으로 통하는 선물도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세요. 첫 만남 부담 없는 선물. 봄이면은 저는 손수건 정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뭐 있으면 좋고 없어도 상관없는 그런 가벼운 선물. 이쁘게 잘 포장해서 주면은 싫어할 사람 없을 거예요. 결국 사용을 하게 되는 것이니까 받는 사람이 드는 생각이 없는 것보단 나! 이런 생각만 들면 됩니다. 여름이면 뭐 미니 선풍기, 선크림, 너무 막 싼 거 막 그런 거 말고 그래도 한 5,000원, 10,000원만 더 줘도 좋은 거 살 수 있거든요. 선풍기는 뭐 고장이 잘 나잖아요. 갖고 있으면은 또 선물 받으면 쓸만하고 받는 사람이 받았을 때 드는 생각이 없는 것보단 나! 라는 생각이 들면 됩니다. 가을이면 차 같은 게 좋다고 생각해요. 슬슬 뭐 추워지기도 하고 겨울이 다가오잖아요. 차, 자동차 말고 마시는 차요. 우리도 차가 없는데 무슨 누구한테 차를 선물해. 타는 차 말고 타서 마시는 차. 오케이? 받는 사람이 드는 생각이 없는 것보단 나! 라는 생각이 들면 됩니다. 겨울에는 달력. 저는 달력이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12월 달이라면은 뭐 이쁜 스케줄러를 적을 수 있는 달력을 선물하는 편이에요. 이쁜 종이 가방에 이쁜 볼펜에 크게 비싸지도 않거든요. 받아서 안 좋아할 사람 없어요. 아무리 핸드폰이나 이런 게 있어도 탁상 달력 같은 거 받으면 유용한 게 참 좋아요. 어른들은 어차피 또 스케줄에 의해서 움직이는 사람이 많거든요. 받는 사람이 받았을 때 드는 생각이 없는 것보단 나! 라는 생각이 들면 됩니다. 상대방이 부담스럽지 않을 만한 선물 중에 저는 뭐 우선 이 정도가 생각이 났는데, 실제로 제가 줘보기도 했고 받아보기도 했던 선물들인데요. 사실 선물이란 게 다 기분이 좋죠. 선물 받으면 뭐 앞에서 부담스럽다고 해도 개이득 상황이라면 다 좋아하겠지만 경우라는 게 있으니까 너무 비싼 선물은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주면 부담스럽거든요. 뛰쳐나가고 싶고 호구가 만들어지는 과정이죠. 그러나 사계절을 통틀어서 이 선물은 가장 부담 없고 받는 사람도 기분 좋고 특별한 느낌을 주는 선물인데요. 별건 아니에요. 이건 바로 뭐냐면 로또야, 로또. 그냥 5,000원짜리 사서 주는 거예요. 10,000원짜리 사면 두 장이잖아. 한 장만 줘. 내 거까지 10,000원 사서 5,000원, 5,000원 하는 거죠. 뭐 이런 말 하는 거지. 할 말이 엄청 많아요. 특별한 날이어서 평소에는 잘 안 사는데 오늘은 우리 둘 거 한번 사봤어요. 둘 중에 하나가 당첨이 되면 더 특별해지겠죠, 우리 관계가? 라고 의미 부여를 하면서 특별해 보일 수 있게 뭐 할 수도 있죠. 스페셜한 거 싫어하는 사람 없거든. 아니면 뭐 당첨이 된다면 서로 반반하고 우리 갈 길 가죠 라고 하면서 자신의 프레임을 높여볼 수도 있고, 당첨이 안 된다면 우리 더 한번 만나보는 거예요 라고 귀엽게 말을 할 수도 있겠고. 싫어할 사람 없거든. 싫어할 사람 있어? 있냐고 씨. 내가 이제 이걸 알려줬다는 거는 뭐겠어. 저는 앞으로 누굴 만나도 이거를 못 쓰는 거죠. 근데 저는 이런 거 수천 가지가 있기 때문에 뭐 크게 상관없고요. 상황에 맞는 여러 가지 멘트가 나올 수 있을 거고 마이너스 효과는 없을 거예요. 이야기가 트이면서 행복 회로도 뭐 같이 돌려볼 수 있고 같이 아파트 사요 막 이럴 수도 있고. 근데 상대방이 당첨되면 먹고 나를 수도 있습니다. 당첨이 된다면 서로 반반하고 갈 길 가죠. 당첨이 안 된다면 우리 한 번 더 만나보는 거예요 라는 말은 아무튼 둘 다 좋은 것 같아. 당첨이 돼도 오히려 좋아. 이 사람은 안 만나도 당첨금은 챙길 수 있어. 당첨이 안 돼도 그 사람을 만날 수 있어. 어차피 다 언어 유희일 뿐이에요. 둘 다 만나겠다는 거잖아. 런던까지 돌려서 내가 너에게 호감이 있다라는 걸 말을 하는 거죠. 직접적으로 말하면 부담스럽잖아. 지금 제가 예시로 든 이 멘트들을 뭐 하라는 건 아니에요. 뭐 말을 하지 않아도 그 분위기에서 상대방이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서로 미소 짓게 되거든요. 이거 말고도 좋은 선물이 있으신 분들은 모두를 위해서 댓글로 공유해보아요. 첫 만남에 선물을 줄 때는 이야기가 티키타카 스토리가 가능한 거, 기분이 좋은 거, 궁금해지는 거, 저렴하고 부담 없는 센스 있는 선물, 이 진짜 괜찮아요. 무조건 대충 돈만 바를 생각하지 말고 이거 여러분 진짜 남자든 여자든 해보세요. 이 영상을 보지 않은 상대방한테 줘야겠죠. 둘 다 서로 로또 주는 거 아니야? 그러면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, 빠이빠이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안녕, 파이팅!